이제 영상 끝! 오늘은 야구장에 갑니다. 오늘 날씨가 너무 덥네요. 우천 취소는 막았지만 너무 뜨겁습니다. 하, 너무 더워. <laughs> 개더워.
외로운데?
왜 나 때문이야?
너가 돈 넣느냐고. 아니 이십 몇 번에 온다고 팔십 건.
처음에는 셀카봉 들고 다니다가 아파트에 사람들이 있잖아. 부끄러워서 바로 집어넣어. 근데 사람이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해?
무인으로 할까? 무인 되지 않아?
무인 가자 그러면.
그래 가보자.
나 이러면 좀 유튜버 같아 보이겠지?
뭐?
그럼 사람들이 이제 쑥덕댈 거 아니야. 저 유튜브 하는 사람들인가 봐. <laughs>
<laughs> 그럼 이제 막 몇 월 며칠 잠실야구장 브이로그 존나 찾아보고 나 나왔으면 해야지.
맞아 맞아. <laughs> 예.
마음에 드는 상품이 무엇인지.
저요. 서울 유니폼이 조금 탐이 나요. 이제 왔네. 나 이거 실제로 처음 보는데? 아윙. 이거는 갖고 싶다. 이거 애기들 거네?
이게 있겠지.
애기들 거다 이거.
만약에 내가 사주면은 오늘 경기 끝날 때까지 입고 있을 수 있어?
어.
안 사줄 거야.
그래.
나왔네, 최승용. 저번에도 있었나? 어, 어.
없었고. 승용 최고. 승용아 너밖에 없어. 내가 고기 한 번 더 구워줄게. <laughs> 원래 올해 목표가 친구랑 이거 끼는 건데 힘들 것 같아.
어.
<laughs>
나 이거 수건도 있어. 내가 사줬어.
내가 사줬어?
세 번 만에. 선물이라고. 깃발도 줬어.
이건 미담이니까 내가 그냥 남겨놔야지.
인데?
어?
저기 위에.
저분들은 근데 좀 전문적인 분들이 아닐까?
그러니까 너가 이길 수 있어.
난 지금 이거 내 가슴팍만 찍고 있는데. <laughs> 나 헬스 유튜버야, 헬스 유튜버.
기본이 안 돼 있네. 기본이 안 돼 있어. 아, 헬스 유튜버.
<laughs>
헬스 안 하는 헬스 유튜버.
어. 아니 건강은 해.
아,
어? 야구장. 근데 오늘 너무 더운데?
나도.
먹을 건 진짜 많은. 영민 씨 감사합니다. 너, 너가 사주는 거야? 사진 찍어.
나는 그 한마디가 너무 충격적이었어. 뭐, 뭐? 지금 유니폼 안 입고 있으니까 사진 찍어달라 해야겠다.
<laughs>
이거는 지조를 그냥 <laughs> 짓밟은 거죠.
근데 그런 top class 선수가 있으면 사진을 찍어달라고 부탁드리는 거는 이 야구 팬으로서 부끄럽지 않은 행동이 아닌가.
하지만 야구 팬으로서면 몰라도 두산 팬으로서 엘지 선수를 찍어달라, 같이 찍어달라고 한다는 거는 저는 이거는
한 구장을 같이 쓰는 동지로서 <laughs> 제가 엘지를 별로 좋아하지 않긴 하지만 어...
그럴수록 더 안 되는 거지. 동지라니 이 사람아. 개 좋아하던데? 보자마자 그냥 <laughs> 유니폼 안 입었으니까 사진 찍어달라야겠다.
<laughs> 오해입니다.
그 속마음에 이게 깔려 있었던 거잖아.
오해입니다.
히히, 유니폼 안 입고 있으니까 두산 팬인 건 모르겠지.
<laughs> 오해입니다.
히히히.
오해.
아, 주전삼백 타고 오면서 그때부터 이 새끼 마음속에 엘지 품었네.
좀 아리따우셨지.
근데 그러고 나서 네 옆자리에 있던 분이랑 썸 탔잖아.
그게 그날이야?
뭐 먹을래?
아, 꼬행버스 스테이크 피자. 마지막이니까 끝까지 항상 먹는 거 주세요.
해볼걸.
<laughs> 늘 먹던 걸로.
네, 먹던 걸로.
<laughs> 절대 안 돼. 고지배시 아니야, 고지배시. <laughs> 나 서울 유니폼 사고 싶어.
서울 유니폼? 얼만데?
십만 원 하지 않아?
근데 삼루의 단점. 햇빛이 <laughs> 어마어마합니다. 설계 자체를 일, 이 쪽에 햇빛이 안 가게 설계를 해서
너무 뜨거워. 그 정도야? 아, 근데 너무 뜨거워 지금.
뜨거워서.
그러니까.
짜란.
Yes. 야, 이거 박세혁이었네. 왜 이렇게 아장아장 걷고. 이거.
되게 귀여우시네, 박수영 씨.
Yes. 음, 나도 이제 먹어볼까. 어, 뭐야, 이거 누가 다 먹었어? 너야?
그럼.
<laughs> 내가 딱 십 년 됐어, 야구장. 그때도 저렇게 악의 무리들이 홈 경기일 때 있어. 나 오월 오일 엘지전. 택도 안 뗀 유니폼. 너랑 겹치기 싫어갖고 내가 밀리터리 입고 갖고 왔잖아. 어휴. 나 카라티 괜히 입고 온 거야.
야구장의 카라티.
실험실 가잖아. 알면서, 알면서. <laughs> 야, 이거 봐. 우리야, 우리야. 정주영 사랑해요.
지금부터 두산만 외쳐주시면 됩니다. 달려버리고 한번 가보자고요. 여성분들 다시 한번 남성분들 박수!
날려버려!
전체 박수!
이렇게 내려가는 거 진짜 완전 오랜만인데? 맨날 반대로 오니까.
원래 반대쪽
아, 학교 가기 고생하고 싫어. 근데 난 저쪽인가 봐.
강원도는 못할 거라는 거.
어, 절대 못하지.
왜 이렇게 악보를 퍼먹지?
<laughs> 아니, 절대 못하니.
드실라고? 이거 꺼져.
<laughs> 재밌다 너. 학교 도착. 현생으로.